그러니까 우량주 사실 때는 항상 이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꼭 그냥 올라간다고 그냥 냅다 사는 거 아니면 GH신소재 갭자리 떨어졌을 때 말했잖아요. GH신소재는 간다고 갭자리. 이거는 뒤에 거래량까지 있으니까 이 갭 있을 때 사면 된다고요. 근데 왜 굳이 이때 안 사고 이렇게 부담스러울 때 사실까? 지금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는데 아래 갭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얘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6,200원 부근 정도까지는 보셔도 되는데, 아까 비중 50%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겠지? 아니야. 이게 6,200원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6,200원만 해도 지금 손절가 엄청 크죠? 그러니까 6,200원까지는 염두를 하셔야 되는 구간에서 들어가신 거예요. 물론 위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말하신 것처럼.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타산이 안 맞다라는 게, 위로 500원 더 먹으려고 아래로 많이 열린 걸 들어가는 거는 조금 위험이 있겠죠. 근데 지금 자리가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앞으로 웬만하면은 굳이 제가 사라고 한 자리가 갭자리 아래에서 갭 메꾼다고 했는데 굳이 갭 메꿨을 때 살 필요 없잖아요. 그죠? 일단 내일까지, 원래 오늘 14,000원을 지켜줬어야 됐거든요. 근데 오늘 시장 빠져서 그렇다라고 좀 이해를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내일 시장 봐야겠죠. 미증시가 오늘 지금 어떻게 돼가려나? 오늘 미증시 양봉 나와줘야 될 텐데 그럼 무조건. 얘는 10,500원만 이탈 안 하면 상관없습니다. 10,500원만 체크하시면 돼요. 자, 절대로 제 방에서 어느 정도 12,183원의 평단가가 맞춰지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일단은 샀다. 혹은 보통 올라갈 때 사니까 샀다. 근데 물렸다. 그래서 추매를 했다. 여러 번 나눠서 추매를 해서 평단가가 요 정도가 됐다. 거지 12,100원에서 들어갈 이유가 없었거든요. 그럼 분명히 위에서 샀는데 아래에서 추매를 해갖고 평단가를 여기로 맞춘 걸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10,500원만 이탈 안 해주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10,500원 이탈하면은 굳이 크게 들고 가기보다 비중을 좀 줄이세요. 회사가 나쁜 회사도 아니고 뒤에 거래량도 많은 회사거든요. 이런 거는 사실 내가 좀 긴 호흡으로 끌고 가면서 구간마다 좀 아니다 싶을 때 손절하고 아래에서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은 사실 손절 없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런 거는.
이런 종목은 제대로 된, 그러니까 너무 테마만 가지고 올라간 종목이 아니니까 이런 애들은 사실 물려도 내가 진짜 몇 번만 좀 구간 대응만 하면은 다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경농 옛날 영상을 보고 샀는데 지금 마이너스다. 옛날 영상에서는 영상에서 찍을 때 그때 경농이 한 9,000원, 10,000원이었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는데 그거를 지금 사서 물렸다. 뭐 사실 이 친구도 알에프텍하고 비슷한 친구이긴 한데 49,000원대 매수를 만약에 누군가 이걸 했다면 이거는 나름 본인도 생각하고 산 걸 거예요. 이거는 추매해서 이평단가를 맞췄다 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아마 이 구간에서 사지 않았을까? 아니면 설마 이때 사가지고 이때 추매해가지고 이거 평단가 맞춘 건가? 그래도 문제인데. 자, 이때는 그 사람들의 관점에 따라서 살만했어요. 왜냐면은 일봉상 횡보하는 구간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물론 제 거 영상을 봤으면 볼벤 상단을 이탈했으면 사실 볼벤 상단에서 이탈한 종목은 60일선을 만나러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으면은 이때 안 사고 그냥 이 60일선 안 오면 안 살란다, 그냥 이런 관점으로 지켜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때 아마 이제 계속 횡보하니까 이때 다시 한 번 더 위로 쳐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간 것 같아요. 일단은 결국에는 이때 횡보했을 때 단기에 좀 딴짱 먹어보려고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안 그러겠죠. 볼벤 상단 이탈했으면 무조건 60일선 기다리는 거예요. 60일선 기다리는 거예요. 그냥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안 오면 내 종목 아닌 거예요. 언젠간 기회는 와요. 오늘 못 먹어도 나중에 내가 이 종목 마음에 들면은 더 위에서 사더라도 괜찮은 자리가 분명히 옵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급할 필요가 없어요. 굳이 이거 횡보한다고 여기서 사가지고 볼벤 상단 다시 가나? 이 생각으로 사면은 물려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분봉 차트가 60분봉이 예쁘게 모이고 있긴 한데 자리를 만들겠다는 굳은 의지가 보이는데 사실 회사가 나쁜 것도 아니고 분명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괜찮은 건 맞는데 현재 시장이 영 불안스러워가지고 얘는 상아프론테크는 개인적으로는 저라면은 지금 위에서 사면 샀지 지금은 안 살 것 같기는 해요. 신규 진입은 안 살 것 같은데 얘는 웬만하면은 4만원? 4만원? 41,500원 이탈하면은 그냥 비중 조금이라도 줄여 놓으세요. 나중에 복수전 해도 돼요, 이거는. 근데 41,000원까지 이탈하면은 다음번에는 60분봉상 볼벤 하단 터치할 거고요. 그러면은 120분봉도 깨질 거예요. 그럼 120분봉상 깨지면은 만약에 시장까지 밀린다, 여기서 만약에 시장까지 오늘처럼 막 계속 그렇게 꾸역꾸역 밀린다라고 하면은 얘는 정말 32,000원 내지 35,000원까지도 확 밀릴 수 있으니까 41,000원 이탈하면은 비중을 조금이라도 줄여 놓으세요. 그리고 아래 구간에서 다시 잡아도 돼요. 이거는 손절한다고 하더라도 다 손절할 필요 없고 내가 얘를 뭐 졌다, 이 종목한테 졌다 이게 아니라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했다 이 생각으로 41,000원 라인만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 한 번씩은 먹었죠, 경인양행.
이때 한번 먹었을 거예요, 분명히. 이때부터 엄청나게 맨 처음에는 이때였고 이때 먹고 나왔어요. 그리고 갭 떨어져갖고 다시 들어가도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또 며칠 여러분들이 막 이거 언제 가요 언제 가요 했는데 다음날 이렇게 갭 떴어요. 그래서 이때 아마 또 먹었을 거예요. 그리고 떨어졌을 때 이평선 부근에서 다시 잡았을 거고 지금 이렇게 빠졌을 겁니다. 그러면은 평단이 한 7,700원, 7,800원, 800원 좀 되려나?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먹고 세 번째 들어갔다 물려서 지금 여긴데 어차피 얘는 여기 간다고요. 그러면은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말했죠. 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그 갭은 메꾸긴 해요. 근데 언제 메꾸냐? 이거는 확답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데 대략적으로 언제쯤 메꾸겠다 싶은 그런 애들이 있어요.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재무도 좋고 나쁘지 않기 때문에 다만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 시장 때문에 빠진 갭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슈가 하나 있어주면 잘 메꿀 거예요. 혹은 시장 지수가 정말 평이하게 괜찮든가. 근데 그게 아니다 라고 한다면 빠르게 갭을 메꾸는 거는 오늘 시초에 먹었던 거 알서포트라든가 GH신소재라던가 이런 애들은 이슈 때문에 빠진 갭이잖아요. 이슈 때문에 빠진 갭자리 같은 경우는 그 이슈가 살아있으면 굉장히 빨리 메꿔요. 그러니까 이슈 때문에 빠진 갭자리도 좋은 갭자리 중에 하나예요. 대신에 이슈 때문에 빠진 갭자리는 굉장히 빨리 메꿀 수는 있어도 굉장히 빨리 메꾸거나 진짜 끔찍하리만큼 늦게 메꾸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이슈 때문에 빠진 갭자리는. 근데 시장 때문에 빠진 갭자리는 끔찍하게 늦게 메꿀 가능성보다는 그냥 적당히 가다 메꿔요. 그러니까 그런 장단점이 확실히 있거든요. 이슈 때문에 빠진 갭자리는 그냥 말 그대로 다음날 바로 메꿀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는 대신에 그 이슈가 갑자기 언제든 사라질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 사라지면은 메꾸는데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 걸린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갭을 보고 투자를 할 때도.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는 거는 보통 이런 걸 말을 하죠. 기다리면 어차피 먹을 수 있는 거. 그냥 재무도 괜찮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천천히 사세요 하는 그런 애들 있죠. 그런 것들은 진짜 천천히 가시면 돼요. 걔네들 뭐 1, 2주 만에 못 메꿔요. 결국엔 메꾸겠지만. 근데 굳이 그렇게 급하게 막 더 살 필요도 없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막 저게 언젠가 간다라고 해서 뭐 어디까지 빠졌다 갈지 모르죠. <laughs> 그러니까 굳이 막 흥분해가지고 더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재무가 괜찮고 시장 때문에 빠진 갭자리 같은 경우는 급하게 막 지금 당장 안 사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접근할 필요도 없고 그냥 천천히 접근하시면 돼요. 그 천천히라는 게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한 일주일 느리면 느린 거죠. 일주일 만에 안 가면 느린 거고, 한 달 걸리면 막 여러분들 막 피말려요. 막 어떻게 한 달 동안 안 갈 수가 있냐. 지금 내가 두 달을 기다렸다. 내가 지금 두 달을 기다렸으면 나는 이제 못 기다린다. 이거는 글러먹은 종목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다들 못 버티고 던지거든요. 근데 참 신기한 게 그 두 달도 못 기다려갖고 주식 어떻게 하지?